만약에 지원자가 일을 하는데 워라밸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그때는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예전에는 워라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질문이 나왔었는데 요즘은 워라밸이 지켜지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거야 라는 구체적인 질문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정리를 하신다면 워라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저는 워라밸이 안 지켜져도 괜찮습니다 하는 패기 넘치는 답변도 좋지만 웬만하면은 워라밸이 지켜지지 않는 것이 본인에게 왜 괜찮은지 이유가 덧붙여져서 어필이 되어야 됩니다. 만약 워라밸에 대한 견해가 아니라 안 지켜줘도 괜찮냐라는 질문이 나오는 기업이라면 사실 그 기업은 워라밸이 지켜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일이 싫어요 이런 류의 답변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는 애초에 이 일이 좋아요 라는 게 은행과 공기업에 모두 어필이 되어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워라밸에 대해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가부터 정리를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일이 좋다라는 답변이 사실 기업에서 되게 좋아할 것 같지만 무조건적인 일이 좋다라는 답변은 사실 신뢰가 크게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왜 이 일이 좋은지, 왜 라이프보다 워크에 더 비중을 두는지 이유가 납득이 되어야 되고요. 라이프가 중요하다. 오히려 이 답변이 납득이 될 수 있는데 다만 납득이 되려면 라이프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일에 몰두해야 한다. 가족을 어떻게 해야 하기 때문에 일에 몰두해야 한다처럼 답변이 일로 연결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워라밸이 지켜지지 않는다면은 나는 일에 대한 사명감으로 최대한 일을 처리한다던가 최대한 효율적으로 속도를 높이고자 노력하겠다, 혹은 만약에 그 이상의 무리한 업무라면 내가 회피하고 이러기보다는 상사에게 보고하겠다라는 식의 현명한 대처 방안들이 필요합니다. 템플릿 보겠습니다. 네, 저는 만약에 워라밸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겠습니다. 저는 워라밸에 대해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워라밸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지켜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대처하겠습니다. 라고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지원자가 일을 하는데 워라밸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그때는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